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부자자효를 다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장유유서를 다루겠습니다. 그 장유에서 장은 어른 장자, 유는 어린이 유자입니다. 그 다음 유는 어, 여기 유는 있을 유자, 그 다음 서는 차례, 질서를 의미해요. 그래서 이 글자 그대로 보면 이 장유유서는 어른과 아이, 어린이 사이에는 유, 있어야 한다. 서, 차례가 있어야 한다. 순서가 있어야 한다. 이런 건데요. 이게 오륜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다섯 가지 윤리 중에 에, 가족관계가 부자유친이라면 이것이 확대된 형태로 장유유서는 바로 사회적 차원의 에, 그 윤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질서와 차례가를 나이를 기준으로 해서 나이가 많은 분과 또 그 나이가 어린 사람 어, 사이에는, 장유 사이에는 유 있어야 한다. 서, 질서, 차례가 있어야 한다. 어, 실제 인간이 사회적 존재로 이렇게 생활을 하려면 어떤 순서나 차례가 어, 있을 수밖에 없죠. 현대사회에도 기준이 나이를 기준으로 한 것이 아닐 뿐이지 그 다양한 형태의 그 차례와 순서가 있게 돼 있습니다. 이 출전인 맹자를 보면 이 오륜의 내용이 나오는데 그 중에 장유유서는 이 대가족 형태, 가족의 형, 그 확대된 형태가 사회죠. 어, 그래서 이 사회적으로 볼 때 이런 장유 사이에 이런 순서와 질서가 있어야 한다라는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이런 거 이렇게 접하시면 이게 전통 문화에서는 나이를 기준으로 해서 어, 그 어떤 순서와 차례를 강조하는 건데, 오늘날에는 오히려 사회적 약자를 더 배려하고 존중하고 이러는 식으로 음, 형성이 되고 있죠. 예를 들면 노약자라든가 어, 장애인을 좀 더 배려하고 어, 먼저 어, 이렇게 돌보고 어, 배, 이러는 거죠. 자, 다음 시간에는 청출어람을 다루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